오리지널 웹 콘텐츠는 생쇼티비가 짱! 구독! 짱! 좋아요! 짱! 재미가 짱! 완전 짱! 넘버원 오리지널 웹 콘텐츠 짱! 생쇼티비.
군바리 사연입니다. 군바리 사연. 군바리의 꿈. 안녕하십니까. 저는 전역을 앞두고 있는 군인입니다. 제 친한 누나가 요즘 여자들은 섹시한 남자를 좋아해 라고 하더군요. 제가 입대하기 전까지만 해도 구릿빛 피부에 다부진 몸매, 강한 이목구비, 일부러 군대에서도 몸을 울그락불그락 만들었는데 어찌됐든 저희 목표는 모든 여성들이 저를 좋아할 수 있게끔 섹시해지려고 하는 중인데 대체 섹시한 남자는 어떤 남자가 섹시한 걸까요?
아, 미친 군바리. <laughs>
섹시한 남자가 될 수 있는 팁 좀 알려주세요.
음, 섹시한 당신은 나의 남자.
음, 잠깐 나가서 하고 있을래? <laughs> 미안한데 지금 방송 중이라서. <laughs>
근데 군생활이 되게 편한 모양이죠.
그러니까 이런 생각할
아, 저런
이런 생각하는 거 봐서는.
수도 있고.
만들고.
예, 어느 부대야 대체 얘가?
어. 아니, 남자들은 어떤 여자 보고 섹시하다고 생각해요? 몸매 좋은 여자?
어, 일단 시각적으로 어, 섹시가 좀 보여야 섹시하죠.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육감적인 몸매, 어떤 미니스커트, 올림머리, 뭐 빨간 립스틱 뭐 이런 거. 아니면 또 후각적인 거, 향수 싹 지나가고 나면 음, 아까 맨솔 냄새 나더라.
아, 향수. 딱 여자 냄새 이런 거. 어, 맨손 냄새 저 담배 안 피거든요?
<laughs> 맨솔.
그 제가 봤을 때는 여자들은 남자들의 약간 지성미? 이런 걸 되게 섹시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아, 뇌, 뇌세적인 남자?
지성미?
네, 그 뇌섹남이라는 말 있잖아요,
어.
응, 응.
요즘에. 뇌가 섹시한 남자.
응, 응. 네.
그러니까 좀 똑똑하고 자기 일 열심히 하고 뭔가 능력 있어 보이는 남자 있죠. 그런 남자를 보면 오, 이 남자 존나 멋있다, 섹시하다 이렇게 생각해요.
아, 여자가 남자를.
응, 응.
음.
어, 근데 왜 목 짧고 막, 어? 피부 안 좋고 이래도?
아니, 그러니까 이, 이 섹시함은 그 남자들이 보는 시각적 섹시랑은 조금 다른 거죠. 어, 이게 딱 느꼈을 때, 오, 이 남자 되게 막 본받고 싶고 되게 멋있고 뭔가 많이 알고 있는 것 같고 가르침 받고 싶고, 오, 섹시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음. 아, 좀.
아, 근데 스물네 살의 나이에도 그런 남자가 섹시하게 느껴지나요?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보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저는 그리고 근육 있는 남자 별로 안 좋아해요. 저는 딱 팔에만 근육 있는 게 좋고 막 복근 이런 거 싫어요. 약간 뱃살 있는 게 좋아. 뱃살 있는 게 좋아.
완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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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.
아, 싫어.
어.
아, 진짜 아니 이 형은 더러워요 진짜. <laughs> 몸이 다 살이야 다 <laughs> 살.
<laughs> 아니,
그러니까 여자들은 그 시각적인 섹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은데요.
어떤 다른 어떤 감성이나 지성 이런.
음, 지성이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섹시함을 느낄 때.
모든 여성들이 좋아하게끔 섹시한 남자가 되고자 하는데 공부해야 되네 일단.
그쵸. 머리 든 게 없는데 몸만 좋아봤자 그냥 짐승이지 그거.
음.
<laughs> 짐승남이죠 한마디로.
어, 뭐 이해는 쉽다 그렇게 얘기하니까.
그쵸 그쵸? 근데 좀 여자들이 그거 좋아하는 것 같아. 이, 이거 치골이라 그러나? 네, 그 남자들 치골 그거 되게 섹시하다고.
아, 여기 여기.
없잖아. 찾지 마요. 없잖아.
아, 가방에 있다.
살밖에 안 보여요.
가방에 가방에.
죄송한데. <laughs>
음, 치아는 잇몸.
좀
아, 이런 아재 개그 진짜 어떡할 건데 진짜.
아, 저것 봐요. <laughs> 치석 치석.
아,
미안합니다.
뭐 결론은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몸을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머리에 이런 지능적인 것도 음.
공감합니다. 남자로서도 공감합니다.
눈에 보여지는 외형적인 섹시미는 순간적인 것이고 그 섹시미가 오래오래 지속될 수 있기 위해서는 내적인 그런 아름다움이 함께 겸비가 돼야 겉으로 보이는 섹시미가 더욱더 돋보일 수 있다. 내면을 가꾸시오.
안이 꽉 차야 단단해집니다. 안을 꽉 채우세요.
신문 보세요. 아닌데. <laughs> 이건 뭐 해야 돼?
패스.